안녕하세요, HeyMan입니다. 제네시스 차량이 원래 감가가 싱그럽게 안 되기로 유명한 차량이에요. 실제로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같은 경우에는 그거는 아예 새 차로 사시는 게 훨씬 나아요. 예, 이거는 중고차라고 사, 중고차로 사라고 한다, 그건 이제 차, 자동차 유통을 아시는 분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사기성이 있는 게 아니냐 싶을 정도로, 예, 중고차로 사면 안 되는 차량이 이제 제네시스 지브이 팔십 차량입니다. 하지만 일반 제네시스는 뭐 감가가 잘 돼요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일하게 이제 수입차와 한바탕 겨룰 수 있는 친구들이 누구냐면 제네시스 차량이에요. 제네시스 차량도 이제 옵션이 좀 많거나 흰색이거나 아니면 이제 각종 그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는 뭐 파플러 일, 이, 삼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간 차량들은 아무래도 가격을 진짜 제대로 물고 있습니다. 잘 떨어지지도 않아요. 요런데 유일하게 제네시스 지 팔십 중에 가격이 엄청나게 감가되는 차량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거의 일억 원 정도에 가까운 금액이고요. 아, 거의 일 년마다 천만 원씩 감가가 되는 차량이에요. 제가 현대글로비스 경매장에 이렇게 나와서 아, 제가 원하는 제네시스 지 팔십을 쭉 찾고 있다가 이 녀석이 딱 보이길래 야, 너무 가슴 아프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제네시스 지 팔십 차량은 여기, 여기 있죠. 여기, 여기 G라고 써 있는 거, 요걸 누르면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이제 충전 단자가 이렇게 나옵니다. 주유구가 앞에 있는 차량이 이 제네시스 지 팔십 전기차예요. 차량 상태는 뭐 거의 예술입니다. 차 관리 정말 잘 돼 있어요. 보통 이런 차량들은 법인에서 장기 렌트로 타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 이 차량도 법인에서 장기 렌트로 아, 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차 관리는 되게 잘 돼 있는 상태고요. 아, 이렇게 봤을 때 여기 안에가 지금 녹이 슬어 있잖아요. 이렇게 녹 슬어 있는 거 이런 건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 녹이 정말 깊어 가지고 이 디스크 로터를 파먹을 정도가 아니라고 하면요, 요거는 걱정할 필요 없는 정도의 아, 차량 상태예요. 중고차 보러 가서 여기 녹이 있다라고 해서 아, 이 차가 이상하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얘기죠. 이 경매장 차량들은 대부분 차량을 가져와서 뭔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요. 아, 이게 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인데 문콕이 아니라 뭐 그냥 새 차예요. 새 차. 예, 새 차입니다. 이 칠도 어디 까진 데도 없고 사고도 없고 요 정도 상태로 차 상태가 정말 좋아요. 그냥 갖다 타시면 될 정도입니다. 다만 문제는 뭐냐면 지 팔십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아, 생각보다 거래가 잘 안 돼요. 왜냐면 아직은 이 지 팔십 타기가 조금 애매하고요. 아, 이 지 팔십이나 이 전기차를 타려면 아, 생명보험을 들고 타야 된다. 어, 뭐 불이 나면은 탈출을 잘해야 된다. 뭐 이런 이슈가 있을 정도로 아직까지 전기차에 대해서는 약간 불안한 게 아직까지 많, 많이 남아있죠. 그래서 저도 요번에 테슬라 모델 Y를 지금 타고 다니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요번에 안전벨트 그 자르는 거와 망치를 아주 좋은 걸 하나 샀습니다. 그래야 이제 불이 나면 잽싸게 탈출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얘는 의외로 옵션이 많이 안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데요. 아, 얘 조금 아쉽네. 이 브라운 시트나 이런 것까지 들어가 있으면 좋을 텐데 얘가 야, 전기차인데 그 하기야 이 신차 가격 보니까 일억이 조금 안 되더라고요. 아주 중요한 패키지를 안는 것 같아요. 아, 이 삼만이 아니라 육만이네. 어, 생각보다 많이 뛰었네요. 육만 정도를 확실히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제가 경매장에 와서 보면 차 상태가 정말 좋아요. 왜 사람이 있잖아요. 어, 소리 나는 디젤 차와 이제 약간 중후한 가솔린 차와 그리고 멋진 전기차가 있다라고 하면 전기차는 아무래도 좀 더 관리 상태나 요거를 좀 관리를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 일반적으로 약간 전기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, 대부분의 전기차들이 경매장에 이렇게 와서 보면 차 상태가 정말 좋습니다. 요거는 옵션을 조금만 더 넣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얘가 옵션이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옵션을 추가로 조금 더 넣을 수는 있나 봐요. 여기 일단 시트 색깔이 전기차라고 하면 뭔가 가솔린 차와는 다르게 뭔가 좀 구성이 돼 있었으면 좋았을 뻔 했는데 그냥 일반 이, 이 거무틱틱한 이 가죽 시트를 썼다라는 거. 가죽 시트 품질은 좋아요. 이렇게 봤을 때. 음, 우리가 중고차를 구매할 때 아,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정비사분들을 동행을 한다든가 자동차 진단 평가사분들을 동행을 합니다. 동행을 해서 이제 봐달라고 얘기를 하죠. 하지만 이 전기차는 딱 가서 본네트를 여는 순간 아, 머리가 하얘져요. 이 뭐를 봐야 되나. 일단 고압 케이블 얘네들 만지지 말라고 돼 있, 이렇게 주황색으로 돼 있는데 얘를 한번 만져봐야 되나? 어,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, 어, 중요한, 가장 중요한 엔진이 없습니다. 엔진이 없고 엔진룸 카바를 이렇게 열어봐야 안에 뭐 별게 없어요. 뭐 별게, 별게 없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어떻게 진단을 하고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얘는 그냥 어디 기계 같아요. 기계. 지금 보시면 뭐 없잖아요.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, 이게 전자쇼바가 아닌 것 같아요. 보통 이 전기차들이 전자쇼바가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전자쇼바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엔진 상태, 뭐 전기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역시나 이제 제네시스답게 요 강철 빔이 여기 하나 들어가 있어서 차가 사고가 났을 때 좀 더 안전하게 얘가 좀 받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전기차 엔진은 실제로 이래요. 여러분들이 전기차 엔진을 아직은 안 보신 분들도 있는데 지금처럼 전기차 엔진을 보면 이 별게 없습니다. 이걸 전기차 엔진이라고 해야 되나 전기차 모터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는 좀 애매하긴 한데 얘는 뭐, 뭐 없습니다. 저 안에 어, 기본적인 씨브이 조인트 뭐 이런 것들은 뭐 기본적으로 차니까 있긴 한데요. 어, 나머지는 전혀 모르는 장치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. HeyMan도 이 전기차를 조금 이제 앞으로 어, 경매 대행을 하든가 뭐를 하려면 이 정-, 공부를 조금 해서 어떤 식으로든 이 체크를 하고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열고 아무것도 모르니 뭐 설명할 것도 없고 뭐 누유가 있니 뭐 어쩌니 뭐 소리가 어쩌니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얘는 뭐 소리도 안 나고 누유도 없고 그냥 기계장치 보는 것 같아요. 약간 컴퓨터 이런 거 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
요거는 이제 스캐너를 물려보면 대략적인 정보가 나오는데요. 이 전기차가 뭐가 안 좋냐면, 실제로 현대나 기아 제조사에다가 요구를 해요. 솔직히 가장 중요한 게 배터리잖아요. 배터리나 모터의 수명이나 이런 부분을 체크할 수 있게끔 약간 스캐너를 만들고 싶다. 그래서 관련 자료를 좀 주게 되면 우리가 좀 좋, 좋지 않겠느냐. 그냥 전체적인 전기차 배터리가 현재 얼마 남았는지 요거 가지고는 좀 약하거든요. 이게 아니라 전체적인 배터리의 특정 셀이 뭐 열화가 됐는지, 특정 셀의 밸런싱이 제대로 됐는지, 용량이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까지 나온다라고 하면 필요에 의해서 특정 셀이나 모듈 단위로 아, 교-, 셀을 교체를 함으로 인해서 전기차 배터리의 성능을 꾸준히 유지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런 데이터를 아직은 제조사에서 주지 않을 뿐더러 앞으로도 이런 데이터를 제조사에서 주지 않을 것 같아요. 자기네들이 이제 정비나 이런 걸 다 하겠다라는 건데, 그렇게 되면 가뜩이나 이제 정비나 진단평가 쪽에서 어려운 상황에 이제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어, 지팔십 전기차의 트렁크를 제가 살짝 열어봤는데요. 어, 전기차 트렁크가 여기가 원래 이렇게 올라와 있나요? 얘 볼록 이렇게 올라와 있네. 얘는 어, 적재하기 약간 불편하게 돼 있어요. 이 지팔십 다른 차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습니다. 여기다가 골프 가방을 실기가 약간 애매하게 해놨네요. 어, 스키 플레이트 실기에는 저렇게 해놨는데 골프 가방 실기에는 뭐가 이렇게 뽁 튀어나오게 해놨습니다. 이게 전기 배터리는 아닌 것 같은데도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. 어쨌든 볼록 튀어나와 있고요. 아, 전기차는 뭐 트렁크도 볼 게 없습니다. 그냥 트렁크예요. 똑같습니다. 전기차도 별 차이가 없네요.
대부분의 분들이 전기차는 아직은 시기상조다, 아직은 좀 이르다, 주행거리가 최소한 천 킬로미터는 가야 된다, 충전 인프라가 더 있어야 된다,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요. 실제로 전기차가 충전이 진짜 충전이 정말 자유롭고 주행거리가 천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게 되면요, 그때는 또 전기차가 가격이 엄청 장난 아닐 거라고요. 전기차를 새 차로 사거나 아니면 전기차를 중고차로 사도 가격 차이가 없는 시기가 분, 분명 반드시 올 거예요. 이런 시기 되면 또 그때 가서 전기차를 사려고 하는 것보다는 아, 자기가 뭐 자가주택을 산다거나 아니면 충전이 조금 자유롭다 라고 하면 한 번 정도 전기차를 생각해 보는 것도 아, 괜찮습니다. 해외 바이어들도요, 이제 점점 아, 조금씩 아, 전기차에 관심이 많은 상황이고요. 약간씩 전기차를 가져가고 있는 아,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.